새로운 팀에 와서 중요한 찬스 때 계속 걸리고 있는데 이성열 선수한테.
네, 이성열에게 또 한 번 앞선 타석의 희열을 느끼고 싶은 한화 팬들입니다.
성열이요.
풀카운트.
아,
그동안 터뜨리지 못했던 모든 것을 이곳 대전에서 첫날부터 터뜨리고 있는 이성열입니다. 이만한 드라마가 또 있을까요?
오늘도 역시 또 드라마.
네, 일단 이성열 선수가 같이 함께했던 팀 동료분들 앞에서 함께 나눌 메시지가 있어서 여기 자리를 마련했고 성열이 형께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일단 우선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단장님, 감독님 그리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후배 동생들한테 아마 좀 무거운 짐을 두고 선배가 좀 떠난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고, 좀 더 선배들이 못했던 부분들을 우리 좋은 후배들이 잘 만들어 주셔서 한화 이글스가 더 좋은 팀으로, 강한 팀으로 갈 수 있도록 꼭 해주셨으면 좀 부탁하겠습니다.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고 터널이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면 화창한 날이 오는 것처럼 정말 기죽지 말고 좀 야구장에서 씩씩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했습니다. 파이팅!
지금 기분은 어떠세요?
지금 딱 와서 오늘 이제 현장에 와서 인사하고 선수를 만나니까 뭔가 아쉽고 그냥 모든 걸 잊은 느낌 같습니다. 지금
그라운드 보이는 데서 인터뷰를 하고 싶었는데 아까 그냥 그라운드 보면 야구 다시 하고 싶을 것 같다고.
정말 쉽진 않았는데 또 언젠가 또 이런 날이 올 거니까 좀씩 생각했던 부분인데 좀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온 게 좀 그렇고, 뭐 그라운드에서 인터뷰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푸른 잔디를 보면 다시 하고 싶고 그런 욕망이 생길까 봐 그냥 여기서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몸은 아직 좀 괜찮아서 하고 싶은데 제가 또 성적이 좋지 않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좀씩 시간이 이제 다가오는구나 하는 생각이 했는데, 사실 어느 순간부터 야구장에서 있는 시간이 좀 행복했었고 좋더라고요. 막 그래서 출근도 일찍 하게 됐고 퇴근도 좀 남들보다 늦게 하고 그랬는데 자연스럽게 제 몸이 허락이 이제 여기까지였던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뭐 좀 아쉽죠 아직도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이제 경기 중에 뭐 감독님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눈 결과 마지막 타석이 돼가지고 형이 이제 이렇게 너희들하고 있는 시간이 마지막이 될 것 같다고 이렇게 하면서 우람이도 남은 2년 그 시간이 정말 짧게 느껴질 때도 있을 텐데 좀 고생해주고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게 제 마음에 아마 얼굴이 좀 드러난 것 같습니다. 홈런 10개만 더 치면 200개 됐었는데 그 기록을 못하는 게 좀 아쉽고요. 그래도 팬분들께서 기억에 남은 것은 이제 뭐 소위 말하자면 뽕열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닉네임을 붙여주신 거에 감사하고 홈런으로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게 돼가지고 또 이 또한 그것도 팬분들 덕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되게 타지에 와서 좀 낯설고 되게 두렵기도 하고 처음에 오자마자 홈런도 치고 해서 팬분들한테 강인한 인상을 드리고 한화 이글스가 11년 만에 가을 야구 간 같은 팀원이었고 주장도 해보고 그런 경험들이 되게 좋은 추억이었고 뭐 19년 동안 가장 오래 있었던 팀이 한화 이글스가 되었고 또 제가 제일 장기 홈런도 제일 많이 친 팀이 한화 이글스가 돼가지고 뭔가가 또 뜻깊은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
가족분들이나 뭐 부모님께나 아니면.
참 부모님이라 말하면 참 슬프네요. 27년 동안 야구 선수로 이렇게 키워주시고 또 아들 뒷바라지 해주시느라고 감사드리고, 이렇게 야구 선수로 잘 커갈 수 있는 건 아버지, 어머니, 또 저희 가족 덕분이었고, 장인 어른하고 장모님한테도 사이가 이렇게 야구를 그만둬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더 나은 이제 제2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, 그리고 저희 와이프는 이제 애 둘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고 좀 더 우리 가족을 위해서, 애들 위해서 고생합시다. 사랑합니다.
마지막 질문은 팬분들께 인사를 전하신다면?
팬분들한테 직접 인사를 드리면 아주 좋은 그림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겠고, 저도 아쉬움이 덜 남을 텐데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려서 좀 죄송스럽고, 또 저희 동생들한테 조금이나마 짐을 덜어주고 가야 되는데 짐을 주고 가는 그런 선배가 돼서 좀 팬분들한테 그리고 동생들한테 미안합니다. 그리고 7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화이글스 팬분들 덕분에 웃고 때로는 슬픔을 가슴속에 간직하고 그 또한 이 시간도 팬분들 덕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잘 간직하고 이제 사회의 첫 발을 내딛는 이성열로 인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